건강즙이 간을 망쳤습니다. 왜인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해주세요. 강원도 원주에 사는 57세 최모 씨는 매일 아침 공복에 건강즙 몇 가지를 챙겨 먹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부터는 속쓰림과 함께 간 수치가 올라갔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건강즙의 함정은 한 번에 너무 많이 장기적으로 먹을 때 드러납니다. 흑마늘즙은 항산화 성분이 많지만 공복에 마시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도라지즙은 기침에 좋지만 사포닌 성분이 과하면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고 특히 약과 병용 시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홍삼액은 피로회복에 좋지만 체질에 따라 혈압 상승과 두통, 불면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시중 제품 중엔 당분이 들어간 경우도 많죠. 최 씨는 건강즙을 줄이고 증상이 개선됐습니다. 건강즙도 양과 타이밍을 잘 맞춰 독이 안 되게 드시기 바랍니다.